올해 칠월 기준으로 현대차랑 기아 대기 기간은 얼마나 늘었을까요? 간단하게 총정리해보면 아반떼는 N모델을 제외한 모든 내연기관 모델이 십 개월 이상, 하이브리드 모델은 십육 개월 이상으로 확 늘었습니다. 소나타는 일 점 육 터보가 이 개월 이상, 가솔린하고 엘피아이, 그리고 N라인은 육 주, 하이브리드는 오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그랜저는 이 점 오 가솔린이 오 개월 이상, 삼 점 삼 가솔린하고 엘피아이가 이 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팔 개월 이상이 걸리고, 캐스퍼는 모든 사양이 일 개월 이상, 베뉴는 모든 트림이 십일 개월 이상, 코나는 내연기관 모델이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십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투싼은 일 점 육 가솔린 터보가 구 개월 이상, 디젤하고 하이브리드는 십이 개월 이상이 걸리고, 산타페는 가솔린하고 디젤이 팔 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십팔 개월 이상으로 늘었습니다. 팰리세이드는 육 개월 이상, 아이오닉 파이브는 십이 개월 이상, 넥소는 십 주 이상, 스타리아도 최대 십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마지막으로 포터는 일반 슈퍼캠 모델이 구 개월 이상, 더블캠 모델은 육 개월 이상, 이브이 모델은 십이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제네시스도 한번 볼까요? 지칠공은 육 개월 이상, 지칠공 슈팅 브레이크는 백 대 한정으로 오픈런 방식 출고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지팔공은 내연기관 모델이 팔 개월 이상, 이브이 모델은 육 개월 이상이 걸리고요. 지구공은 기본 모델이 팔 개월 이상, 롱 휠베이스 모델은 오 개월 이상, 지브이육공은 모든 트림이 십이 개월 이상, 지칠공은 내연기관 모델이 십이 개월 이상, 전기차는 십 개월 이상, 지브이팔공은 모든 모델이 십팔 개월 이상이 걸리고 있습니다. 기아는 더 심각합니다. 일단 모닝은 모든 사양이 이 개월 이상, 레인은 모든 사양이 삼 점 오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케이쓰리는 모든 사양이 오 개월 이상, 케이파이브는 가솔린 라인업이 육 개월에서 구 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십삼 개월 이상, 엘피아이 모델은 십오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케이팔은 이 점 오 모델이 십 개월 이상, 삼 점 오 가솔린은 육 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십이 개월 이상이 걸리고, 스팅어랑 케이나인은 모든 모델이 사 주에서 오 주가 걸립니다. 셀토스는 가솔린 모델이 오 개월 이상, 스포티지는 일 점 육 가솔린 터보 모델이 십일 개월 이상, 디젤은 십육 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십팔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쏘렌토는 가솔린이 십삼 개월 이상, 디젤은 십칠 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십팔 개월 이상이 걸리고, 모하비는 모든 트림이 사 주 이상, 니로는 전기차가 십이 개월 이상, 하이브리드는 육 개월 이상, 이브이식스는 십팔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카니발은 디젤이 십육 개월 이상, 가솔린은 오 개월 이상, 하이리무진은 팔 개월 이상입니다. 봉고는 디젤이 십이 개월 이상, 엘피아이는 이 점 오 개월 이상, 전기 모델은 칠 개월 이상이 걸립니다. 기아는 여전히 심각하고 현대차랑 제네시스는 지난달보다 훨씬 늘었죠. 이 와중에 쏘렌토를 포함한 주력 모델들 생산이 중단되면서 문제가 더 심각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노조 때문에? 아닙니다. 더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요즘 원자재 가격 때문에 난리죠. 스태그플레이션이라는 단어를 그 어느 때보다 자주 듣는 것 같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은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경기가 침체되는 상황, 그러니까 내 월급은 그대로인 상황에서 물가는 오르는 최악의 상황이라고 설명해 드렸죠. 이건 개인한테만 영향이 가는 게 아니라 사회, 기업, 국가를 넘어서 국제적인 문제로 번지고 있습니다. 원자재 가격 증감률을 볼까요? 작년 같은 기간 대비 올해 원자재 가격이 얼마나 올랐나 보면요. 천연가스는 무려 칠십육 점 이 퍼센트나 올랐고 휘발유는 칠십이 점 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서부 텍사스유는 사십오 점 이 퍼센트, 옥수수랑 대두도 이십 퍼센트 이상, 밀은 십구 점 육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니켈도 구 점 육 퍼센트가 올랐고요. 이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이 차에서 사 차 산업과 관련된 원자재뿐만 아니라 농업 같은 일 차 산업과 관련된 원자재 가격까지 오를 만큼 심각하다는 거잖아요. 사 년 동안 얼마나 올랐는지도 볼까요? 이천십칠 년 대비 작년 삼 분기까지 얼마나 오른지를 나타낸 자료인데 사 년 동안 원유는 삼십육 점 삼 퍼센트가 올랐고 비철 금속은 삼십삼 점 일 퍼센트, 철광석은 삼십 점 삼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그리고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서 산업별 생산비용 증가율도 심각합니다. 일단 전체 평균은 이 점 삼 퍼센트가 늘었고 제조업은 삼 점 오 퍼센트, 석유 정제는 십삼 퍼센트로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이외에 일 차 금속, 비금속 광물, 화학, 사회 간접 자본들도 꾸준히 올랐습니다. 자, 그러면 기업들은 이걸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한국경제연구원이 조사한 자료가 있는데요. 제품 가격을 인상해서 대응한다는 기업이 삼십사 점 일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원자재 말고 다른 부문의 원가를 절감하고 있다는 기업이 삼십일 점 일 퍼센트, 원자재를 미리 구매해서 확보한다는 기업이 십오 점 구 퍼센트, 그리고 비싸진 원자재를 대체할 만한 대체 원자재를 발굴하고 있는 기업이 십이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업종별로 가격이 얼마나 올랐는지 보면 전체 평균 가격은 십삼 점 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석유화학 제품은 십구 점 육 퍼센트, 철강은 십팔 점 사 퍼센트, 자동차랑 자동차 부품은 십 점 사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차주들이 가장 궁금해할 만한 것들도 가져와 봤습니다. 이게 뭐냐면 현대차 주요 원자재 가격인데 이천이십 년부터 작년 삼 분기까지 얼마나 올랐는지를 나타낸 자료입니다. 철광석은 톤당 백일 달러였던 게 백육십오 달러까지 올랐고, 알루미늄은 천칠백사 달러였던 게 이천삼백팔십사 달러, 구리는 육천백팔십 달러였던 게 구천이백 달러 수준으로 올랐고요. 플라스틱도 구백오십오 달러에서 천백팔십 달러 수준으로 올랐습니다. 그러면 자동차 가격은 얼마나 올랐을까요? 일단 국내 시장을 기준으로 승용차 평균 가격을 보면요. 이천십구 년 평균 가격은 이천칠백칠십사만 원이었고 작년에는 사천칠백오십팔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에스유브이는 삼천오백사십삼만 원이었던 게 사천이백팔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해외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승용차 평균 가격은 삼천이백구십팔만 원이었던 게 사천이백삼십구만 원으로 올랐고 에스유브이도 삼천사백오십구만 원이었던 게 오천사백칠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거의 천만 원 내외, 해외 시장은 많게는 이천만 원이나 올랐다는 소리죠. 현대차만 미친듯이 가격을 올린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건 이천십칠 년부터 작년까지 미국에 팔리고 있는 신차 평균 가격 변화를 나타낸 건데요. 이천십칠 년 평균 가격이 삼만 육천 달러 수준이었고 작년 구월 기준으로는 사만 오천 달러나 됐습니다. 원화로 따지면 사천육백칠십만 원이었던 평균 가격이 오천팔백사십만 원 수준으로 올랐다는 거죠. 문제는 앞으로도 원자재 공급난은 계속될 거고 이건 결국 제품 가격도 계속해서 오를 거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소비자 단위로 보면 가격이 오른다는 게 가장 치명적이죠. 그런데 사회나 국가적 단위로 보면 가격이 오르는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해야 한다는 큰 과제가 주어진 겁니다. 자료를 쭉 보여드렸던 것처럼 원자재 가격 자체가 오르고 있고 원자재 가격이 오른다는 건 무슨 소리예요? 원자재가 고갈되거나 원자재 수요가 급증하면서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간다는 거죠.
이런 여파가 계속되면서 쏘렌토, 스포티지, 카니발, 진짜 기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들의 생산이 최근에 중단됐다고 합니다. 이번 원인은 반도체가 아니라 연료탱크 부족 때문이었습니다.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차에 모두 들어가는 부품이죠. 연료탱크 공급이 왜 늦어진 건가 봤더니 최근에 화물연대가 파업을 했잖아요. 이 여파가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하청업체로부터 원재료를 공급받아서 생산해야 하는데 공급에 차질이 생겼고 완제품하고 반제품 재고까지 모두 소진되면서 공급이 생산과 수요를 못 따라가는 상황이 됐다는 겁니다. 그리고 기업은 이윤 추구를 제일 목적으로 하는 냉정한 집단이잖아요. 원자재 가격이 늘어난다고 해서 원청이 하청 공급 가격을 바로 맞춰주지 않는다는 현실적인 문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부품 협력업체들 사이에서는 납품 가격을 현실에 맞게 책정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연료탱크는 지금 제조업체들 사이에서 기피하는 제품으로 분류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면 전기차로 계속 넘어가고 있으니까 연료탱크가 점점 필요없는 부품이 되고 있잖아요. 현대차랑 기아는 지금 주어진 상황을 극복하는 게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특히 현대차 그룹이 힘들 수밖에 없는 이유가 공장을 멈춘 게 올해만 벌써 세 번째입니다. 제일 먼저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원인이었고 화물연대 파업으로 부품 공급이 안 돼서 가동을 멈춘 게 두 번째, 이번에는 화물연대 파업 후유증으로 일 차 협력사의 납품 중단이 원인이 됐습니다. 차주들한테는 정말 화나고 답답한 소리겠지만 조만간 네 번째 중단 소식이 들려올 겁니다. 왜냐면 현대차 노조가 무려 팔십 퍼센트에 가까운 압도적인 비율로 파업을 찬성했거든요. 이번에는 심지어 굵고 길게 교섭을 이어가겠다는 게 현대차 노조 입장이고요. 사측은 국내 법인 적자가 역대 최대치인 상황입니다. 한마디로 양측 모두 팽팽해서 하루아침에 파업이 끝날 것 같지는 않다는 거죠. 현대차 파업 관련 이야기는 얼마 전에 올라갔던 영상에서 자세히 다뤄드렸으니까 이걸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은 출고 대기 기간 때문에 말이 많잖아요. 계약자들한테만 문제였는데 이제는 곧 기존 차주들한테도 영향이 갈 겁니다. 내연기관차는 주기적으로 관리를 해주면서 소모품 교체도 해줘야 합니다. 전기차도 마찬가지죠. 브레이크 패드, 와이퍼, 냉각수 이런 건 전기차에도 들어갑니다. 공급난과 원재료난은 완성차뿐만 아니라 부품에도 차질을 주고 있습니다. 곧 서비스센터 부품난이 심각하다는 소리도 나올 겁니다. 이미 작년 십일월부터 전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고요. 최근에는 부품 조달 문제가 수면 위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올해부터 진짜 문제가 심각해질 걸로 보이네요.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인 문제라서 해결책을 제시할 수도 없다는 게 저도 참 답답합니다. 관련해서 또 중요한 소식이 나오면 빠르게 정리해서 다뤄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